안녕하세요. 안산의 해월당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속의 길을 13년 동안 걸어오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 얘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신받은 지 2달밖에 안 된 애동이었을 때 덩치가 정말 산만한 형제 두 분이 찾아왔었어요. 그 분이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장사를 하는데도 하는 족족이 다 망하고, 그리고 종업원을 써도 종업원이 3일을 버티지 못하고 가고, 그래서 그 분의 점사를 보다 보니까 귀신이 보이더라고요. 귀신이 보여서 이 귀신들을 풀어주고 나야 본인의 장사 문전이 열릴 것이다 했더니 자기네들이 대놓고 굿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굿을 했는데 저희 신어머니가 갑자기 네가 한번 오늘은 조상을 한번 놀아봐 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상을 놀면서 부부인데 여자 와이프, 그러니까 귀신의 와이프죠. 와이프가 저한테 실리더라고요. 실리더니 니네들이 내 묘를 파헤치고 놀았잖아. 그 대가는 니네들이 치러야지 얘기를 했더니 그 형제들은 자기들은 묘를 판 적이 없다고, 우리가 무슨 도굴꾼이냐고. 부부 묘였어요. 그 가운데를 파헤친 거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니네 이러고 놀았잖아. 그랬더니 자기네들이 어렸을 때 집을 나와서 오갈 데가 없으니까 바람막이를 해야 되니까 쌍묘 한가운데를 팠대요. 파서 거기서 나무를 꽂고 천막을 하고 거기서 2박 3일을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귀신들은 자기 묘를 건드렸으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어? 니네들이 되는 일이 있나 보자. 어? 그런 마음에 귀신들이 쫓아왔더라고요. 가게 터전을 막 돌아다니고 막 하는데 어떤 종업원이 붙어 있겠어요. 다 내쫓지. 그 장사는 될 수가 없어요. 귀신들이 돌아다니다 보면 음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종업원들이 계속 바뀌어나가고 그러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그 귀신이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그나마 내 한은 풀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그분들을 잘 천도를 해서 또 보냈는데, 보내고 나서 보니 또 다른 여자가 또 하나가 제 몸에 들어오더라고요. 몸에 들어와서 나는 서낭나무에 살던 아씨야. 근데 그 나무를 니네들이 들고 왔잖아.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하는 말씀이, 우리가 무슨 벌목꾼도 아니고 무슨 나무를 저희들은 벤 적 없어요 딱 이러더라고요. 근데 나무 껍데기 있잖아요. 껍데기 그 어떻게 보면 판자 같기도 해요. 그거를 딱 보여줬는데, 근데 니네들이 그걸 들고 갔잖아. 그 귀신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난 그래서 쫓아왔을 뿐이야. 니네 해끼치려고 쫓아온 건 아니야. 니네 나 면상에다가 왜 칼 꽂아?
제가 실려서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거야. 알고 봤더니 그 형제들이 그걸 들고 와서 집에다 놓고 거기다 우리 다트 맞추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나무에다 대고 뭐 칼도 던지고 다트도 던지고 이러면서 놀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귀신이 나 이렇게 해서 찍히는데 너네 같으면 기분 좋겠어? 나는 기분 나빠. 그래 나 살던 곳으로 도로 보내줘. 그 귀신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귀신을 또 제가 잘 마무리는 신엄마가 지었지만 잘 천도를 해서 그렇게 보냈던 일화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함부로 산에 가서 뭐를 주워 오지도 말거니와 특히 뭐 나무가 뭐 이게 좋아 보여서 돌이 좋아 보여서 그게 들고 왔으면 거기에도 붙어있는 귀신들이 있거든요. 그 귀신들이 집안으로 오면 우환이 끊이질 않아요. 되는 일도 없고. 그러니 함부로 산에 가서 뭐를 들고 오지 마시고 남의 산소 건들지 말라는 거. 남의 산소. 산소는 함부로 건들면 정말 3대가 말려요. 정말. 그분들이 안 좋다 안 좋다 바닥까지 치면 이제 가족까지 칠 수도 있는 경향이 오니까 함부로 산소 건들지 말고 그거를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있었던 일화를 말씀을 드렸습니다.